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바쁜 듯이 바쁘지 않은 하루를 보낼 것 같아요. 약간의 할 일이 있어서 괜히 마음만 바쁜 그런 상태. 여러분 눈치채신 분 있나요? 잠옷이 바뀌었습니다. 일단 아침으로 먹을 토마토를 먼저 꺼내고, 내가 아침부터 이렇게 몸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다니. 확실히 20대 때보다는 내 몸을 더 많이 챙기게 된 것 같긴 해요. <laughs> 참 여러분, 카메라를 바꿨는데 좀 어때요? wishlist에 있던 카메라를 렌탈해 와서 일단 써보고 있거든요. 확실히 색감이 되게 따뜻하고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. 그리고 굉장히 짧은 단렌즈여서 실제 내 상황은 그렇지 않지만 굉장히 분위기 있게 나오네요. 아유, 떨어뜨렸어. 잠옷 새로 샀다고 방금 자랑했는데. <laughs> 아침 먹었으니까 제일 먼저 할 일은 더러워진 집 치우기. 며칠 좀 바빠서 방심했더니 또 순식간에 더러워졌네요. 봉지가 자고 있어서 이쪽 이불은 못 깨겠네요. <laughs> 너무 잘 자고 있어. <laughs> 야!
청소 끝! 아이고, 아주 깨끗해졌어요. 아, 잘 보인다. 어떤 거? 이렇게. 그래, 일단은 빼보자. 레이스를 좀 더 뒤쪽으로 싹 밀어봐. 어떤 거 같은데?
나쁘진 않은 것 같아.
그렇게 해보자. 근데 소품이 좀 더 올라가야 될 것 같긴 한데. 자, 오늘 고양이 채널에 올라갈 영상 작업 마무리를 좀 하고, 며칠 전에 거제도에 갔다 왔는데 맥북 충전기를 두고 와가지고 당분간은 맥북을 못 쓰기 때문에 남편 노트북으로 작업해야 돼요. <laughs> 이제 점심을 좀 먹어야겠네요. 오늘 점심은 미역국 먹을 거예요. 이거 피코크 집밥 연구소 들깨 미역국, 이게 진짜 맛있어요. 비닐째로 넣고 데워도 되는데 저는 냄비에다 끓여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.
거제도 집에 택배 보낼 게 있어서 하나씩 좀 싸봐야 될 것 같아요. 부모님이 한 3년 정도 운영하고 계신 카페가 있는데 이번에 3주년을 맞아서 리모델링을 싹 하고 있거든요. 카페에 둘 소품 같은 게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쓰던 것들 싹 정리해서 보내주려고요. 자, 이거는 이따 나가는 길에 택배를 보낼 거예요.
종로센터입니다. 그거 알아? 지금 YBM에 가면 HSK
게임이 제가 첫 시간에 얘기하는 이유는.
고양이들! 자, 택배 왔다. 자, 집에 있는 수건들이 다 낡아서 <laughs> 수건을 좀 새로 샀어요. 짜잔, 고양이가 들어간, 아이고! <laughs> 이 녀석들. 자, 까만 고양이가 들어간 유기농 코튼 수건인데 다 똑같은 디자인으로 여러 개를 샀어요. 히히히, 귀엽다. 그린블리스라는 브랜드의 수건인데 여기서 사면 길냥이들한테 후원도 된답니다. 난리가 났네. 자, 박스 줄게. <laughs> 자. 와, 드디어 세제를 사왔다. 세제 떨어진 지 제법 오래됐는데 이거 사오기가 그렇게 귀찮을 수가. 진짜 물 쬐끔씩 쬐끔씩 넣어가지고 겨우겨우 거품 만들어서 쓰고 있었어요. 으, 뒤에 흘렀어.
빨래 맡긴 게 왔어요. 저 간이 옷장에 세탁물을 통째로 넣어서 빨래 맡기고 찾고 하는 그런 서비스인데
그때랑 똑같이 하는데 안 되네.
<laughs> 날씨가 추워져서 두꺼운 이불도 드디어 세탁을 맡겼습니다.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많이 빠지는지. 아휴, 맛있겠다. 말랑말랑한 찰떡아이스.
러브 케찹. 알지?
19일.
녹화도 봐야지.
아, 오늘 하는 날이구나.
좋은 게 좋은 걸.
언니. 나 진짜 언니 아니었으면 평생. 아, 나 진짜 딱 이렇게만 살면 좋겠다.
근데 여기가 그럴
저희는 조만간 또 이사를 갑니다. 요즘 남편은 맨날 부동산 보느라 바빠요. 집에서 또 뭐 꼼지락꼼지락 할 거 없나 찾다가 요 우연수집이라는 곳에서 판매하고 있는 나무자수를 한번 구입해봤어요. 자, 이렇게 도안이 있는데 이 도안대로 실을 하나하나 연결해서 그림을 만드는 건데 이게 이렇게 나무로 돼 있는 거거든요. 요거 작업을 끝내면 원목 액자가 하나 완성되는 거예요.
오.
짜잔! 춤추는 곰이 완성됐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한 번만 더 하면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전히 랜드 오브 스토리 시리즈 요거를 계속 보고 있어요. 이 책은 약간 영화화를 제대로 노린 것 같긴 해요. 책을 읽고 있는데 되게 영화 보는 것 같은 느낌?